저는 이 운동 저 운동 참 좋아하고 많이 하는데 특히 요즘 꽂혀있는 운동이 바로 골프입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필드나 스크린골프 연습장조차 가지 못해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봤더니 스마트 스크린골프 기기인 파이골프 WGT 에디션이 있더라고요. 한번 해보니까 스크린 골프장에서 하는 느낌이 나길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파이골프 WGT 에디션의 핵심인 스윙 분석기가 있고요. 켜보려고 하는데 지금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켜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5핀 충전 단자가 있고 무게는 9g 정도로 아주 가볍고 일반 골프클럽, 스윙 연습기, 심지어 어린이용 골프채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설명서도 있는데 한글로 된 설명서가 있고 영어로 된 설명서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스윙 트레이너. 스윙 트레이너의 크기는 61cm, 무게는 461g이고 그립은 일반 골프클럽의 그립의 모습이고 그립감도 일반 골프클럽과 매우 흡사합니다. USB 5핀 충전선이 있고 안전밴드가 있는데 스윙 트레이너와 손목에 끼워서 스윙할 때 날아가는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사용을 하기 위해서 스윙 분석기를 충전시키겠습니다. 완충하는데 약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에 연결할 경우에는 공급 전력이 약하니까 시간이 더 걸리겠죠. 자, 이제 어플을 깔아서 로그인을 해가지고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실제 골프장 같은 느낌이 들죠. 자, 각각의 모드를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어플을 깔아서 한번 실행해서 지금은 화면에 안 나오는데 처음 깔아서 로그인해서 이 화면 나오기 전에 센서하고 연결하는 방법, 스윙 트레이너에 연결하는 방법 등등이 자세히 설명이 됩니다. 먼저 WGT 트레이닝 모드에, WGT 모드에 들어가 보면 WGT 골프 앱을 따로 설치해서 골프 크릭 무료 코스, 그리고 월 2,200원으로 미국, 영국, 캐나다, 멕시코 등 전세계 유명 코스에서 스크린 플레이를 지원한다는 안내가 나옵니다. 다음 트레이닝 모드에 보면 오늘의 연습 리스트, PA 테스트. PA 테스트는 그냥 말로만 봤을 때는 스윙을 분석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습장 모드가 있고 온라인 게임 모드가 있는데 온라인 게임 모드는 다른 사람이 만든 토너먼트에 참가하는 이런 사람들이 참가하는 만들어 놓은 방에 내가 직접 참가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직접 토너먼트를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local game 모드에 보면, 그 다음으로 로컬 게임에 들어가 보면 이게 자체 스크린 골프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풀코스, 퍼팅, 어프로치, nearest, longest 등으로 설정을 해서 경기를 할 수 있고요. 풀코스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대 4명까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난이도는 쉬움, 보통, 어려움까지 난이도 조절을 할 수 있고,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나와 있는 색깔은 블랙, blue, white, red 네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티 위치를 설정하는 겁니다. 보통 여성은 레드 티, 남성은 화이트 티로 하면은 적당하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코스인데요. 현재는 오션 72 코스만 오픈이 돼 있고 나머지는 다운로드 표시가 돼 있죠. 다운로드 받아서 무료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법 무료인데도 제법 많습니다. 자, 일단 다운받아져 있는 오션 72 골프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를 선택하면 세팅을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홀 개수를 몇 개로 할 건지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그린의 빠르기를 조절하는 거, 바람 세기, concede 거리, 핀 위치를 어디로 할 건지, 그 다음에 멀리건 개수를, 한 경기에 멀리건 개수를 몇 개 할 건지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자, 진행하려고 하면 이 세팅이 맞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는데, 저는 아직 센서를 충전 중이라서 나중에 플레이할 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설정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게임 옵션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게임 옵션에 들어가면 음량 조절, 각종 음량 조절을 할 수 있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거리를 미터로 할지 야드로 할지, 그 다음에 언어는 총 4개가 지원이 되네요. 자, 저는 한국어로 설정을 그대로 적용할게요. 그 다음에 내 계정 설정, 여기는 내가 매번 설정 변경을 하지 않고 나에게 맞는 설정을 미리 해놓는 걸로 보여집니다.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 그 다음에 센서를 장착할 클럽을 동봉된 스윙 트레이너로 할지 실제 골프 클럽에 센서를 장착해서 할지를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나 개인 연습 시설이 있으신 분들은 실제 골프 클럽에 센서를 장착해서 골프공을 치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난이도 설정, 플레이할 때 티 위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연습장 모드입니다. 왼쪽 아래를 보시면 클럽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 클럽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은 각각 설정해서 해당하는 클럽에 센서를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드라이버로 설정해두고 스윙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스윙을 하고 나면 센서가 감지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분석 내용이 나오는데요. 왼쪽은 정면 궤적, 그리고 왼쪽 오른쪽, 즉 측면 쪽의 스윙 궤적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돌려보는 리뷰도 가능합니다. 오른쪽 내용들을 보시면 맨 아래에 기본적으로 비거리가 표시되고요. 헤드 스피드가 어느 정도 되는지, 평균 헤드 스피드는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다음 스윙 템포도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속도가 각각 어떻게 되는지 그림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다음은 클럽 페이스. 이건 클럽 페이스가 닫혀 맞았는지 열려 맞았는지 플러스 마이너스 수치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클럽이 공에 맞을 때 클럽 페이스 앵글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공이 맞을 때 클럽 페이스가 서 있냐 누워 있냐, 즉 공의 탄도와 관련 있는 어택 앵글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퍼팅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기본 구성으로 들어있는 스윙 트레이너로도 해보고 제가 라운딩할 때 쓰는 퍼터에 센서를 장착하여 해보기도 했는데, 아직 초보지만 일관성 있는 비교를 위해서 7에서 8m 사이를 보고 퍼팅을 했는데 스윙 트레이너나 퍼터가 비슷하게 나오네요. 비교를 해보니까 스윙 트레이너는 실제 공을 때리는 것 같은 효과가 있는 듯 했습니다.
퍼팅 연습도 드라이브 스윙 연습 때와 마찬가지로 스윙 분석 장면이 나오는데 퍼팅 스윙 궤적 그림은 일관된 퍼팅 연습을 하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오른쪽에는 헤드 스피드, 스윙 템포 등 드라이브 스윙 연습 때와 같은 내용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실제 기대하던 스크린골프 게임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시험 삼아 하는 거라 3홀만 진행했습니다. 보시면 이름을 수정할 수 있고 난이도, 오른손, 왼손, 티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페블 7이라는 골프장에서 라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스크린 골프장에서 나오는 설정 화면과 마찬가지로 홀수, 그린 스피드, 바람 세기, concede 거리, 핀 위치, 멀리건 개수 이런 걸 설정할 수 있는데 모든 설정이 끝나면 라운딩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스마트 골프 기기인 파이골프 WGT 에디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총평을 하자면 기능이나 성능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연습 모드에서 의도적으로 깎아쳐 보니까 정말 실제로 쳤을 때와 같은 구질이 나오기도 하고 일반 스윙이나 퍼팅 스윙 연습할 때 비거리도 일정하고 일관된 수치를 보여주기도 하더라고요. 스윙 분석도 자세히 나오니 실내 연습장에서 개인 클럽에 센서를 장착해서 사용하면 아주 높은 연습 성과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같이 밖에 나갈 수 없을 때나 부부 골퍼인데 아기 때문에 라운딩 시간을 낼 수 없는 분들, 골프를 즐기는 지인이 많고 손님이 자주 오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성능이 터무니없다면 모르겠지만 스윙 분석도 잘 되고 스크린 골프 라운딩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이니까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